안녕하세요. 저는 에브게니아라고 합니다. <laughs> 궁금하다면 잊지 말고 꼭 날 보러 와줬으면 좋겠어. 제가 궁금하신가요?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한다고? 프리스타일2 즐길 준비 되어 있어? 함께 해주시겠어요? 너 이쪽으로 와봐. 내가 뭘 할 줄 알고 그렇게 긴장해? 이건 이기기 위한 방법이에요. 화끈하게 즐길 준비 되어 있어? 힘이 되어드릴게요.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? 걱정 마. 천천히 갖고 놀다가 끝낼 거야.